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리콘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실리콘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이제 일반 실리콘이 있고 무초산, 초산 실리콘이 있으면서 바이오 실리콘, 우레탄 실리콘 이런 식으로 이제 실리콘의 종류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가정에서 쓰시는 경우는 욕실 이제 코너 부위, 그리고 천정에 마감하고 타일하고 그 사이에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세면대, 세면대 쪽하고 창호 부위, 그 다음에 창호 틀, 그리고 몰딩 있죠, 몰딩, 바닥 걸레받이, 이런 부위에 마감재로 대부분 쓰이는데요. 일반 실리콘하고 바이오 실리콘하고 이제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일반 실리콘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급적이면 바이오 실리콘을 추천을 드립니다. 곰팡이 방지도 있지만 오염이 덜 가고요. 그 다음에 변색이 확실히 일반 실리콘에 비해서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실리콘 건 종류는 이렇게 이제 저렴한 제품의 이제 실리콘 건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에 이제 누르는 곳이 있어요. 이제 누르고 나서 얘를 빼시는 겁니다. 이렇게 빼시고 나서 실리콘을 이쪽에 이제 끼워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압축을 이제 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오는 정도에 따라서 강도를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급형 실리콘 건이 있는데 얘는 이제 옵션이 좀 있습니다. 어, 이쪽 부위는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빼면 되는데, 이쪽 부위는 실리콘 보시면 지금 얘가 뜯어져 있는데 이렇게 이걸 뜯는데 쓰는 겁니다. 이게 칼로 하다 보면 다칠 수가 있어요. 손을 아무리 장갑을 껴도 이게 다칠 수가 있거든요. 어떤 식이냐면 만약에 이거를 이, 이 제품으로 쓰지 않고 하신다고 하면 얘를 카터칼로 이제 잘라야 돼요. 근데 이거 자를 때 만약에 실리콘건을 일반 실리콘을 쓰신다고 하시면 얘를 반드시 꽉 잡고 손으로 잡고 바닥에 지지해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잘라야 됩니다. 힘을 줘서 누르는 형태로 그렇게 해야지 손을 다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근데 이 실리콘 건을 사용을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잘라 주는데 실리콘 건을 그대로 눌러 주시면 됩니다. 누르면 이렇게 잘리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식으로 잘리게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잘라져 있기 때문에 약간만 잘라졌지만 뭐 이런 식으로 자르면 안전하게 이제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고 빠르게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구찌는 이걸 이제 노즐이라고도 하고 이제 구찌라고도 해요. 이제 요거는 얘도 또 하나의 이제 옵션이 있어서 이 칼날이 있습니다. 이제 이 칼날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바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 잘 날아가죠. 안 그러면 이거를 칼로 칼로 대각으로 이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잘라서 쓰시면 되고, 근데 이제 이 고급형 실리콘 건은 다 그런 옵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넣어서 실리콘 건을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어, 파워 건이라고 있어요. 이제 압축 강도가 좋은 파워 건. 이제 이런 제품은 뭐 이런 쉘터 글루 같은 빡빡한 빡빡한 제품을 사용할 때, 이제 쉘터 글루는 여름철에는 일반 실리콘건으로도 잘 짜지는데요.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압축 강도가 좋은 파워 건. 근데 얘를 싸서 이렇게 누른 상태로 압축이 들어가면 그 잔여 압, 압축이 있기 때문에 얘가 실리콘은 계속 새어 나옵니다. 근데 그래서 반드시 얘를 눌렀을 때 한번 딸깍 하는 정도의 이거를 눌러주시면 더 이상 짜지진 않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그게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짜는 만큼만 나오지 그 이상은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조금 비쌀 수는 있긴 하지만 어, 뭐든지 장비 빨이잖아요. 그래서 장비를 좀 좋은 걸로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일반 실리콘 건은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저가의 이제 제품이죠. 그래서 한번 쓰고 일회용으로 쓰시기에는 좋긴 한데 아무래도 이 고급형처럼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리콘 건은 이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썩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랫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인 고급형을 사용하시기를 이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파워건은 쉘터 글루를 사용할 때 외에는 우리가 셀프 인테리어 할 때는 그렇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욕실이나 이런 관리 차원에서 하나를 구비하신다고 한다면 저는 이제 이, 이 고급형, 고급형 실리콘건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리콘을 쏠 때 제일 중요한 게 노즐의 가공입니다. 노즐의 가공인데, 이거는 물론 이제 이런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그리고 헤라를 이용하면 어떻게 쏘든 다 정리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쓰기에 이제 번거로운 상황이 되면 이 노즐만 잘 가공하셔도 잘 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노즐이, 자, 대부분의 이제 실리콘 구찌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대각으로 비스듬하게 커팅을 했는데 대부분 여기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가든지 아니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러면 여기하고 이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딱 맞게끔 잘라주면 돼요. 이제 각도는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래서 여기서 그대로 대각을 맞춘 상태로, 그러니까 구찌 가공을 여기에 딱 맞추는 거예요. 본인이 각도를 설정을 하겠죠. 설정을 하고 나서 그대로 이제 내려올 수 있게, 그러니까 여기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이 각도를 꾸준히 유지를 하고 그렇게 됐을 때 여기서 멈춰지겠죠. 그러면 이 밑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위에서 이제 올라와야죠. 위에서 또 같은 각도로 해서 같은 힘을, 압력을 주면서 똑같이 올라와서 여기서 마무리가 엣지가 딱 있어야 돼. 임팩트가 딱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조금 물결 치는 이런 부분들은 퐁퐁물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좀 지저분하지만 급할 때는 이제 침을 이용해서 이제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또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만나는 조인트 부위가 좀 처리하기가 어렵습니다. 초보자분들이 하기도 어렵고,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완벽하게는 하지는 못합니다. 아직은. 이거는 이제 제일 잘 쏘시는 분들이 코킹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는 유리 하시는 분들이 정말 잘 쏘시는데, 경험치가 분명히 있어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구찌 가공만 잘해도 어느 정도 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찌 가공의 방법을 여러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구찌 가공은 첫 번째 시공하는 부위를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서 어떤 넓이로 쏴야 되는지 그거를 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은 이제 긁어지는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가 거칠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거칠지 않게 하고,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면이 잘 맞는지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렇게 면을 세웠을 때 잘 가려지는지 각도하고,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평면을 봤을 때 이제 여기서 이게 이제 틈이 보이면 안 됩니다. 틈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거친 상태로 돼서 이렇게 하면 라이터 같은 걸로 지지는데,
뭐야 이건?
자, 이렇게 해서 부드럽게 이제 만들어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부드럽게 잘 됐잖아요. 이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저도 공부하려고 이것저것 많이 보는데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 나서 이제 이 부분을 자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잘라서 아마도 이렇게 좀 두껍게 잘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잘라서 이런 식으로 홈을 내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좀 두껍게 쏜다고 하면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얇은 면을 조금 넓게 쓰는 경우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좀 넓게 하는 경우가 있죠. 이거는 다 써볼 거예요. 저도 이거를 테스트하는 느낌으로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쪽 부위에 이쪽 부위에 실리콘을 한번 이 상태로 처음에 했던 이 부드러운 요걸로 이걸로 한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실리콘 거는 고급형으로 진행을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기를 딱 눌러 주는 겁니다. 이제 저는 이제 실리콘 코킹 시공 기술자도 아니고, 하지만 실리콘 아예 안 써본 건 아니에요. 그래서 방법은 아는데 이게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잘 못 쏘더라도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대각을 이렇게 맞춰서, 자, 그래서 이제 이 힘도 조절이 중요한데요. 이제 나왔을 때 여기에 보이면 내용물이 이렇게 이렇게 쭉 짜다 보면 이게 보이거든요. 이제 그때 옮겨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바로 진행이 들어가면 그대로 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리고 위로 다시
뭐, 뭐였지?
이게 제가 다시 이거는 <laughs> 쏘겠습니다. 그리고 화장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신 다음에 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쏘고 나서 그리고 이제 헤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가 좀 닦아내느라고, 자, 헤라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자, 이제 여기에 잔여물은 이제 퐁퐁물을 이제 붙여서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보기 좋게.
이렇게 마무리를. 자, 이렇게 해서 코너 부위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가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잘 막아지면 되고, 많이 보기 싫지만 않으면 됩니다. 저같이 실력이 안 좋은 사람들도 이렇게 쏠 수 있다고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코너 부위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합니다. 자, 요 정도 뭐 어렵지 않겠죠. 구찌 활용하는 거하고 실리콘 건을 선택해서 이렇게 좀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다음 영상에는 이제 다양한 구찌에 따른 실리콘이 어떻게 짜지는지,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같이 이제 실력이 부족한 사람들도 이 정도는 방법만 알면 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처음 실리콘을 쏘시려고 하시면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그 아시겠죠? 자, 셀프 인테리어 어렵지 않습니다. 방법만 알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실리콘 건과 실리콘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